이들 모두는 자아와 현실 관계, 특히 이제 가족 관계, 사회 관계, 또 나아가서 국가를 사유하면서 이 현실 속에 내재되어진 문제점들을 인지하고, 그리고 이 문제 해결을 위한 가치 정향을 어떻게 설정할 것이며 또 그 방법은 어떻게 추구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대는 비록 다르지만 이들 사상가들이 가지고 고민했던 많은 것들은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상당히 많은 참조 지점을 제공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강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가능하다면은 자기 긍정, 그리고 자아와 세계의 관계에 있어서 균형, 이런 것들을 공자나 맹자 수준은 아니겠지만 갖추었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긍정이 없으면 현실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참으로 어려워지기 마련이니까요. 둘째는 그러면서도 현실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주관으로 현실에 조응해 나간다는 것은 사실은 자기에 대해서도 그렇지만은 여러 사람들에게 폐해를 끼치는 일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방법 편향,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방법을 동원할 것인가 하는 쪽에 젊은 사람들이 좀 더 관심을 갖고 현실에 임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